자, 안녕하세요. 오늘 그 학점 인정 자격증 동일 직무에 대해서 어, 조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어, 매경과 한경 테스트 관련 정보인데요. 일단 이 경영학사 과정 준비하시는 분들 어, 꼭 한번 알아두시면 좋은 내용이고요. 특히 자격증과 독학사 병행하시는 분들도 한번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질문 내용 한번 읽어드리면서 답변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. 이 최대한 음성 부분에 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이 개인적인 의견도 좀 어느 정도 포함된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질문 내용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이 경영학사 어, 과정을 이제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학생입니다. 단기간 취득이 목표라서 졸업한 전문대학교 학점 외에 자격증과 이 독학사를 병행해 볼까 합니다. 처음에는 매경만 준비하려고 했는데 검색하다 보니 그 한경도 이제 비슷하다고 해서 둘 다 전공으로 인정되는 거 맞죠? 매경, 한경 둘 중에 하나만 공부해도 둘 다 합격이 가능한가요? 공부머리가 없다 보니 독학으로는 절대 불가할 것 같아서 대비 강의 추천도 어, 부탁드립니다. 질문 주셨습니다. 자, 일단은 그 사 년제 학사 과정은 자격증을 최대 세 개까지, 이 년제 전문학사 과정은 자격증을 최대 두 개까지 어, 취득하실 수 있고, 어, 타전공, 타전공 학위를 받으시는 분들은 자격증을 이제 한 개까지 취득을 할 수 있다라는 점, 음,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이 전공과 특히 연계된 자격증이 아니라면은, 어, 이 년제는 한 개까지, 삼 년제도 한 개까지밖에 인정이 안 된다는 점. 그러니까 전공을 세 개 따거나 전공을 두 개 따거나 일반 자격증 하나, 이 년제는 전공 자격증을 두 개 따거나 전공 자격증을 한 개 따거나 일반 자격증 한 개 따거나 이렇게 진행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입니다. 자, 매경 테스트, 경제 경영 이해력 테스트, 한경 테스트, 경제 이해력 테스트, 이렇게 두 가지 자격증이 경영학 관련 이제 자격증으로, 어, 많이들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, 이 두 개의 자격증 모두 이 경영학 전공으로, 경영학 그 전공으로 인정이 되는 자격증은, 어, 맞습니다. 단, 이 동일 직무라고 해서 이 두 가지 자격증은 동일 직무 분야다 보니까 두 개의 자격증을 둘 다 따셔도 한 개만 인정이 된다는 점. 어, 그래서 이 동일 직무란 뭐냐면은, 어, 대분류, 어, 중분류, 직무 번호가 동일한 것을 의미하는데요. 이 평생교육진흥원, 어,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 경제 경영 이해력 인증 시험 매경 테스트라고 해서 이 직무 번호까지, 어, 동일한 것 중에 이제 이 매경 테스트, 한경 테스트가 있다라는 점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둘 다 취득하셔도 경영학 전공을 하실 경우 한 개만 이제 인정이 된다라는 점입니다. 자, 일단은 그 한경 이제 테스트를 준비할 계획이시라면은, 어, 대비 이제 인터넷 인강이라고 하죠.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공부하면서 아무래도 정시보다 난이도가 쉬운 이 수시 시험 응시권을 받아서, 어, 진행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. 현장 강의가 지금 현장 강의가 지금 십육 강, 그 다음에 기초 강의가 육 강, 이렇게 해서 총 이제 스물두 개 강좌를 보실 수 있고, 어, 최신 온라인 모의 테스트, 어, 모의고사에서 온라인 테스트라고 해서 온라인 테스트 일 회 포함 강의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한경 테스트 준비하시는 분들, 어, 인강 추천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하단에 카톡 온라인 상담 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자, 이 매경 테스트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인터넷 강의를 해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 출제 위원이 직접 쓴 교재로 기본에 충실하고 있고, 아무래도 기초 이론과 그 다음에 뭐 문제풀이반, 뭐 기본 이론 모의고사 이런 강의를 포함해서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진행하실 때 강의를 하시는 이 강사분이 누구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거에 따라서도 합격률이 좌지우지 된다는 거를 이 시험을 준비한 학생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어떤 강사분의 어떤 강사분이 진행하는 강의를 통해서 진행하는지에 따라서, 어, 합격률 부분도 많이 좀 차이가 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저희가 또 전문적으로 상담 도움 드릴 수 있거든요. 자, 아무튼 오늘 준비한, 어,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려봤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 매경 테스트, 한경 테스트 둘 중 한 가지를 준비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어, 전문 강의가 또 필요하신 분들 하단 카카오톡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답변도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